안녕하세요. 굿피플 해외사업팀 김지영 대리입니다. 벌써 출장 브이로그 두 번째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가게 될 나라는 방글라데시입니다.
이번 출장은 방글라데시 마이멘싱구 지역 안질환 통합관리 지원 사업으로 사업 착수를 위해 안전카메라 유지보수 교육과 또 신규 비전센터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MLOP들 교육을 하러 왔습니다.
이번 출장은 현지 MLOP들이 사업을 통해 지원한 휴대용 안저카메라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사용법을 교육하고 또 개선사항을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MLOP들과 직접 휴대용 안저카메라 촬영법을 실습하며 역량 강화 교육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저희 일정은 이제 저희가 코이카와 함께하는 방글라데시 포괄적 안보건 증진 사업에서 신규로 이번 사업을 통해서 이제 세 개의 비전센터인 1차 의료기관인 안보건 시설을 저희가 개소했는데요. 그 비전센터를 이제 보러 갈 예정입니다. 저희 3년 만에 이제 보게 되는 거여가지고 엄청 기대가 되네요. 잘 관리가 되고 있었죠? 네. <laughs> 저희 신규 비전센터인 고파르가온 비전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와, 엄청 깔끔한데요? 먼저 코로나 상황을 대비해서 지원한 개수대고요. 물이 잘 나오나요? 아, 물도 잘 나오네요. 잘라고 이렇게 환자들이 대기하는 곳이에요.
코이카와 굿피플에서 지원한 안과 검진 장비도 잘 작동되는지 확인했습니다. 다음 센터로 이동 전에 비전센터에서 과일을 준비해 주셨답니다.
저희 신규 비전센터인 가타일 비전센터에 왔습니다. <laughs>
여기가 저희 이제 세 번째 신규로 설립하는 비전센터, 가탈 비전센터예요.
가타일 비전센터요?
소개해드릴게요.
네.
저희 코이카와 굿피플이 함께 만든 신규 비전센터에서는 기본적인 안과 검진 서비스와 휴대용 안저카메라를 통해 중증 안질환을 진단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움이 필요한 환자에게는 무료로 안경과 약을 제공하고 치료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이제 아예 100% 무료로 해드려요.
지금 환자한테 당뇨 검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이제 이 혈당 검사를 하는 이유는 이제 비전센터에 방문한 환자가 당뇨가 있는지 이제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안저 검사를 진행해서 당뇨 망막병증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찍부터 많은 환자들이 저희 가타일 비전센터를 찾아줬어요.
저희 신규 비전센터인 풀바리아 비전센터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지금 이제 이렇게 환자들이 방문해서 이제 리셉션에서 등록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접수를 하고 이제 진료실로 가서 검진을 받을 예정입니다.
당뇨의 위험이 있는 성인 대상으로 혈당 검사를 진행한 후에 MLOP가 휴대용 안저카메라를 통해 환자의 안저검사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특별한 경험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사업 활동 중에 하나인 지역 교통수단인 릭샤를 통해서 저희 지역 주민들에게 비전센터와 그리고 저희 사업을 안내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릭샤를 직접 타고서 지역 주민들에게 비전센터를 홍보하려고 해요. 비전센터! <laughs> 맞아요. 까바라챙! 까바라챙! 또 코코넛을 thank you! ধন্যবাদ! 와, 코코넛!
지금 너무 그 NGO 워커의 그 뭐랄까 일과 행복을 모두 다 챙기고 계신 거 아닌가요?
너무 맛있어요. 이 맛에 <laughs> NGO 일하죠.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피플과 그리고 코이카와 함께하는 방글라데시 안질환 통합관리 지원 사업 많이 기대해주세요.